자, 21번 문제예요. 문제를 좀 읽어보겠습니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거고 fx, gx가 있고 얘는 얘를 축으로 하고 요게 이 범위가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 값은 얼마입니까? 이렇게 묻고 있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에요. 아래로 볼록한 게 조금 더 넓고 넓게 요런 느낌. 요게 이제 fx. 그 다음에 위로 볼록한 게 조금 더 이렇게 좁게 이렇게 나오는 게 gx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친구를 이렇게 살펴봤을 때 현재 여기가 마이너스 4, 여기가 얼마예요? 예, 2고 축의 방정식이 축방이 p인 요런 상황으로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fx식을 어떻게 놓을 수 있냐면 최고차항 1이니까 x-p의 제곱 플러스 a라고 둘 거고요. Gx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에 x-p의 제곱 플러스 b라고 둘 건데, 우리가 보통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요 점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보통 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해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겁니다. 연방을 하겠다라는 이야기죠. 이거 두 개를 네, 연방을 할 겁니다. 그래서 fx랑 gx랑 같다고 두면 x-p의 제곱 플러스 a랑 마이너스 3의 x-p의 제곱 플러스 b랑 같다고 두고, 넘어와서 4의 x-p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는 0이고 전개하면 4x제곱 마이너스 8px 플러스 4p제곱 더하기 a 빼기 b는 0인데 요게 이제 해잖아요. 해. 요게 이제 해가 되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되냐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4 더하기 2인데 얘가 4분의 8p, 즉 2p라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2가 2p가 되니 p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1 요렇게 하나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. 요렇게 얻을 수 있는 거고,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이제 fx랑 gx 식이 조금 수정이 됩니다. Fx는 이제 어떻게 놓을 수 있어요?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a가 되고, 그 다음에 gx식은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b가 되는데, 우리가 여기서 두 번째로 얻을 수 있는 건 두 근의 곱이에요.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4 곱하기 2인데 얘가 4분의 4p제곱 더하기 a 빼기 b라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8은 4분의 p가 마이너스 1이니까 4 더하기 a 마이너스 b. 그래서 a 빼기 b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36 이렇게 나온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f-1과 f-1은 얼마예요? a죠. 그리고 g-1을 대입을 하면 여기가 대입을 하니까 b가 되는 거야. 그래서 p 더하기 g-1 빼기 f-1 하면 예, 값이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 b에다가 마이너스 a가 되면서 a 빼기 b가 마이너스 36이니까 이 친구가 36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마이너스 1 더하기 36 해서 답이 마이너스 35 요렇게 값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요렇게 값이 나옵니다. 이해되셨죠?